시편 61편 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사실 그렇게라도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좀 안정이 되고 기분도 좀 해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힘들 때에, 절망이 될 때에, 마음이 불안할 때 주님을 부르십시오. 정말 힘들어서 땅의 끝에 와 있는 기분이 들 때에, 그래서 주님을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응답하기 전에 먼저 내가 부르짖고 찾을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것 자체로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를 위해 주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손을 그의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르짖는 순간도, 부르짖어 은혜의 영광을 누릴 때도 우리가 마땅히 있어야 할 가장 안전한 곳은 바로 하나님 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질문과 필요에 응답하시는, 대답하시는, 말씀하시는 전문가이십니다. 힘없는 아이가 힘이 센 아빠를 향하여 몸을 돌리고 아빠를 부르고 아빠의 강한 손을 붙잡듯이, 아니 아빠가 그 강한 손으로 아이의 손을 꽉 잡아주듯이 우리는 우리 삶의 참된 전문가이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하고 요청을 받아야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파도가 격동하는 때에 우리는 낙담과 비관주의가 우세하도록 내버려 둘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펼쳐지는 헤아릴 수 없는 상황들이라도 주님께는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어떠한 조건이 없이 주님을 찾을 수 있고 그분의 손을 붙잡을 수 있고 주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지금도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끌어내리려는 그 어떤 힘보다 강합니다. 이사야 45장 12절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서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하셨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지으신 여호와 그 창조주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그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움직이셔서 좋은 결말로 인도해 주심을 믿으십시오. 다윗은 자신의 상황이 곤경에 빠졌을 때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이끌어 주소서라고 선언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문제를 맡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는 너무 크고 버거운 삶의 흐름의 방향을 바꾸어 놓으시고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욥기 5장 8절에서 9절 기록된 말씀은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전한 말씀입니다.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다. 나라면 하나님께 맡기겠다. 왜? 하나님이 전문가시니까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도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전문가이심을 다시 한번 의심 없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십시오. 오늘 하루도 어떤 상황과 어떠한 일과 어떤 누구를 만나도 하나님께 맡긴 인생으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합니다.